자, K리그 삼월 초인데 눈발이 날리고 정말 온도가 영하로 뚝뚝 떨어지는 기온이 안 바뀌고 있는 상황에서 선수들도 팬들도 힘든 관전, 네, 또 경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게다가 이게 그냥 보기 힘들고 축구하기 힘든 걸 넘어서서 아예 경기를 못할 상황까지 가는 잔디 상황이 발생을 또 하는 바람에 뭐 정말 그 때가 되면 돌아오는 잔디 이슈 삼월 초에 또 돌아왔습니다. 일단 전북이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 투 팔 강전 경기가 이제 있는데 홈 경기를 전주 홈에서 못하게 됐어요.
네, 그래서 용인 미르로 가는 작년 광주 에프씨가 맞았던 상황하고 동일한 상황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에이에프씨가 이제 경기장 상태에 대해서 점검을 실사를 나섰는데 그 그라운드 상태에서 낙제점을 받으면서 결국 홈에서 경기를 치를 수 없게 됐습니다.
네, 참, 아, 좀 여건이 안 될 수밖에 없는 한계도 분명 있지만 그래도 좀 국제대회에 있어서만큼은 어느 정도 좀 조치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 그렇지 않아서 아쉽고, 게다가 대표팀 월드컵 최종 예선 경기마저도 당초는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경기를 하려고 했었는데 서울 월드컵 지난 주말 뭐 그 다들 보셔서 아시겠습니다만 서울하고 김천 경기, 네, 정상적인 축구를 할 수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결국 어, 삼월 우리가 홈 경기 두 경기거든요.
네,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정말 절호의 기회인데 아무튼 고양과 수원으로 두 경기를 나눠서 서울이 아닌 곳에서 치르는 걸로 변경이 됐습니다.
저것도 어떻게 보면은 참 서울 월드컵 경기장이 학습 효과가 없다라는 게 작년에도 구월에 잔디 상태가 너무 별로여서 손흥민 선수를 비롯한 대표팀 주축 선수들이 굉장히 좀, 어, 비판을 했죠.
네. 네.
그렇게 되니까는 대표팀이 할 수 있는 게 시월에 있던 홈 경기를 급하게 용인으로 옮겨가지고 치렀었잖아요.
그렇죠.
이번에도 이제 했는데 도저히 선수들이 정보를 들었대요.
네.
대표팀 선수들이 서울 선수들한테 정보를 듣고 했는데 진짜 안 좋다. 그래가지고 오히려 선수들이 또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좀 잔디 상태가 좋은 곳에서 치르게 해달라.
네.
그래서 경기를 안 하고 있는 고양시 그리고 수원 월드컵 경기장은 어 지금 아직 수원도 지금 신상 잔디거든요. 밑에 모래까지도 싹 갈아엎어가지고 아주 지금 매끈하게 잘 깔렸는데 아직 수원도 홈에서 그 경기를 치르지 못하고 있는 상태인데 저곳을 이제 미리 예약을 하게 됐습니다.
네. 참, 아, 너무 안타까운 상황이긴 한데 결국에는 돈 문제거든요. 이게 뭐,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구단이 경기장을 소유할 수 없게 돼 있습니다. 예, 이게 일반 기업이 이거를 어, 소유할 수 없고 이제 뭐라고 해야 되죠? 이 정부 기관에서 정부에서 소유를 하고 이걸 빌려 쓰는 형태로 되다 보니까 설령 돈이 그런 팀이 현실적으로 없지만 설령 돈이 많은 팀이 있다 하더라도 그 구단에서 경기장에 투자를 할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내가 빌려서 쓰는데, 내가 전셋집에 사는데, 내가 물론 내가 돈을 쓸 수는 있죠.
네.
내가 전셋집 이 년 살지만 난 사는 동안 잘 살고 싶으니까 욕실도 내가 원하는 대로 바꾸고 돈 들여서 공사할 수 있지만 사실 그거는 좀 낭비잖아요. 그리고 쉽지 않은 선택이고, 축구장 같은 경우도 구단이 모기업이 돈이 많아서 뭐 한다 하더라도 그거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관리공단이나 어, 해당 지자체에서 신경을 좀 써줘야 되는데 이제 그런 단계까지 못 가고 있어서 계속 이런 일이 반복이 되고 있는 거잖아요.
네. 이쯤 되면은 대한축구협회 차원에서 서울 월드컵 경기장은 대표팀 A매치 후보에서 당분간 배제시켜버리겠다라는 좀 강도 높은 대응을 해야만 바뀌는 것인지.
음.
예.
그렇죠. 근데 그러기에는 또 대한축구협회도 가장 많은 관중을 모을 수 있는 경기장을 자기들이 포기할 수 있는 또 깜냥은 안 되니까.
그렇죠.
네.
이게 뭐 한두 해도 아니고 길게 보면은 우리가 이천십팔 년 러시아 월드컵 그때 최종 예선, 이란과의 최종 예선 때 그때부터 엄청나게 이슈가 됐던 문제인데 지금 그렇게 따지면은 한 팔 년이 지났는데도 개선이 안 되고 있다는 거니까요.
네. 네.
안타깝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음, 날씨가 또 워낙 추운 상황에서 여름은 여름대로 잔디 또 어려움이 있지만 지금 이 계절에도 유난히 이번 겨울 춥긴 합니다만 이런 상황이 쉽게 개선이 안 돼서 참 저희도 뭐 다양한 컨텐츠를 통해서 잔디 개선에 대한 의견도 많이 내고 전문가분들도 출연해서 여기 많이 했지만 결국에 이제 돈 문제인데 어 그래서 뭐 저희가 폴리티비에서도 예전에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그 레알마드리드 산티아고 베르나베우 홈구장에서의 그 정말 압도적인 그 그라운드 막 갈라지고 막 로봇 나올 것처럼 잔디 이렇게 쪼개가지고 밑으로 내려가서 별도로 실내에서 막 빛 쬐주고 관리하고, 그러니까 유럽 축구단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대부분 유럽 축구단들은 경기 없는 날에는 그런 식으로 잔디를 관리하는 데에 엄청난 투자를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우리는 그런 여건이 좀 안 되고 그럴 팀들이 그럴 수가 없으니까 이해 당사자인 팀들이 거기에 대해 아무 권한이 없다 보니까 이런 것까지 바꿔야 되는데 이게 예전에 좀 이슈화가 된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프로스포츠단이 있는데 프로스포츠단이 그 경기장을 소유하거나 그 오너십을 발휘할 수 없는 거에 대해서, 그래서 야구 같은 경우는 그걸 이제 장기 임대 형식으로 풀어가지고 좀 어느 정도 일부 해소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K리그도 정책적으로 뭐 연맹이든 뭐 협회든 그런 부분을 좀 더 확실히 신경을 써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러면은 어쨌든 팀이 또 자기들만 쓰는 거고 자기들이 뭐 빌려 뭐 다른 데 또 제삼의 임대가 될 수 있는 시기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적어도 시즌 동안만큼은 좀 더 안정적인 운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장기적으로 본다면 이제 대구 에프씨가 좋은 모델이 될 수 있겠죠. 지금 이제 명칭이 아이엠뱅크 파크로 바뀌었는데, 어, 경기장을 이제 전용구장을 지을 때 지으면서 구단이 임대권을 갖고 오고 또 경기장 안에 들어오는 상업시설에 대한 권리까지도 구단에서 가져가면서 지금, 어, 대구가 만 이천 명 규모의 작은 경기장이면 수익을 굉장히 많이 올리고 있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새롭게 전용구장을 짓는 구단들은 좀 그런 식의 모델들을 시, 지자체하고 같이 할 수 있도록 해가지고 한다면 결국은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하겠지만은 조금씩 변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기존의 공공시설을 임대해서 쓰는 거에는 굉장히 한계가 있습니다. 시설 구조 자체도 상업성, 사업성을 갖기가 좀 어렵기도 하고 또 거기에 대한 시설 투자를 하기도 어렵기 때문에 어떤 방식으로든 좀 더 그런 그 오는 팬들한테도 좀 더 많은 편의를 제공하고 경기장에서 뛰는 선수들의 퍼포먼스도 제대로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어줘야죠.
네.
아무리 멋지고 좋은 뮤지컬도 이를테면 소리가 잘 안 울리고 뭐 시야가 가려있는 공연장에서 하면은 그
음. 보고, 보고 싶, 보기 싫죠.
엉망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이 이번에 린가드 뭐 잔디 걷어차기도 하고 또 다칠 뻔도 하고 그 매번 모든 선수들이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잔디에 대한 아쉬움을 많이 표하는 그런 것에서 이제 멈추지 말고 실질적인 변화가 있기 위해서는 결국 행정하는 사람들이 또 이 관련된 어떤 정부 기관, 뭐 지자체 사람들이, 뭐 기업 사람들이 나서서 좀 더 신경을 써줘야 된다 보거든요.
네.
그러니까 돈이 있으면 해결이 됩니다, 분명히. 그것도 무슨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준의 돈이 아니더라도 어, 어느 정도 경기를 할 수 있는 잔디밭 유지를 상시적으로 할 수 있는 여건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구장이 통제하면은 이제 그런 것도 가능해요. 아까 말씀드린 대구 같은 경우에는 그 경기장에서 절대 공연 같은 거 못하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일 순위가 축구가 되는 거죠.
네.
그렇게 되면은 잔디 관리나 이런 부분에서도 훨씬 더 좀 수월해질 부-, 테고요.
그렇죠.
예.
그래서 결국 이렇게 빌려 쓰는 입장에서는 중간에 갑자기 다른 뭐 정치 행사나 아니면 뭐 잼버리나 뭐 콘서트나 이런 거 한번 또 해버리면 말짱 도루묵이 돼버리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들은 사실 외부적인 요인이라 어떻게 막을 수가 없잖아요.
콘서트나, 음, 네.
그러니까 그런 거에서 최대한 경기장, 그라운드만을 많은 지킬 수 있는 여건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조치는 좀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예.
네.
근데 아무튼 이게 저는 그래요. 예전에 잔디 자체가 거의 맨땅 수준이라 혹은 우리 선수들이 어릴 때부터 맨땅에서만 공을 차서 잔디에서 슈팅을 하면 볼이 뜬다. 이러던 시절 기억하십니까?
네, 노란, 노란 잔디에서 축구하던 시절.
그게 이, 네, 이천 월드컵 직전 뭐 이럴 때.
네.
근데 그게 이제는 그런 얘기 전혀 안 나오잖아요. 우리 선수들이 슈팅만 하면 홈런 되고 이런 시대는 이미 지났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모두가 문제의식을 갖고 있으면 느리더라도 결국에는 바뀔 겁니다. 그걸 위해서 우리가 계속 얘기를 하는 것이고, 이를테면 대한축구협회장도 이번엔 안 바뀌었지만 계속 얘기하고 계속 이렇게 우리가 뭐 이렇게 좀 견제하면 언젠가는 오 점 영까지는 안 가지 않겠습니까? 네. 아무튼 뭐 다시 한번 얘기가 쪽으로 갔는데, 음, 잔디 얘기는 그만큼 중요하고요. 예, 뭐 선수들이 일반인과는 다른 남들보다 뛰어난 기량을 연마하고 전술을 짜고 밤 훈련해가지고 그 구십 분 동안 우리한테 모든 거 보여주려고 나오는데 그게 발휘가 안 되는 거면 이 모두가 손해 아닙니까?
음. 그렇죠.
예.
경기 퀄리티가 떨어지고 팀들이 하고자 하는 전술을 제대로 수행을 못하면, 사실 과거에 한 감독님 그랬잖아요. 이런 잔디 상태에서 무슨 후방 빌드업을 하냐.
음.
예, 그게 그냥 웃어넘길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 그러니까 가장, 어, 타겟을 우리가 그러면 오세훈 시장으로 잡아야 됩니까? 서울 월드컵 경기장은?
제가 아까 농,
이 영상에 우리가 썸네일에 그 오세훈 시장을 딱 넣어야 됩니까?
농담 반 진담 반이었어요.
예.
오세훈 시장님 이것 좀 보십시오 라고 하면은 뭐 보좌관들이라도 <laughs> 보지 않을까요?
음. 시장님의 의지면 적어도 축구는 제대로 들어갈 수 있다.
예. 지금은 이런 상황이면은 방법이 두 개밖에 없어요. 하나는 뭐 그런 바로 즉각적으로 조치를 시행할 수 있는 지자체장에게 여론이 계속 뭐라고 하던가, 아니면 국제대회 유치해가지고 경기장 시설 한번 싹 갈아엎던가, 그런 방법 말고는 지금 한국에서는 잔디 상태를 개선시킬 수 있는, 예, 방법이 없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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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세훈 시장이 요즘에 좀 정신이 없으시다네요. 다른 이슈로.
네.
네, 어쨌든 뭐 이번에 서울 월드컵 경기장도 문제가 됐고 전주도 그렇습니다만 각 그 프로팀들이, 어, 연고지로 머물러 있는 도시에서는 네, 시설관리공단이 됐든 뭐 그런 일 차적으로 신경 많이 써주시면 좋겠고, 장기적으로는 팀들이 거기에 본인들이 투자를 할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안 되면 그렇게라도 해야 될까요?
네.
잔디 상태에 저기 랭킹 따져가지고 거기에다가 배당금을 더 주는 겁니다. <laughs> 연맹에서.
오.
<laughs> 그러면 천안이 늘 일 등이겠네.
음. 하여튼 뭐 다양하게 다양한 방식으로 좀 노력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천안. 네.
뭐 이번에 실패를 하더라도 그런 노력을 했다는 것 자체가 또 하나의 자산이 돼서 더 나은 방법을 찾을 수 있는 밑거름이 될 수 있으니까요.
네.
자, 아무튼 한국에서 잔디 얘기가, 어, 큰 문제가 되지 않는 그날까지 계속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